안녕하세요. 세무법인청년들 염정희 세무사입니다. 실제로 사업자 등록 신청을 한번 해볼 텐데요. 제가 지금 회사 사무실 내에서 하고 있기 때문에 조용조용 <laughs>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세금 관련 신청 신고가 있거든요. 이 버튼을 눌러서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밑에 내려와 보시면 사업자 등록 신청, 정정, 휴폐업 신청하는 데가 있죠. 개인 사업자로 할 거라서 여기서 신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홈택스에 로그인을 하래요. 인증을 다 했고요. 지금 보시면 신청 전 확인 사항이 있잖아요. 여기에서 먼저 체크를 해보시면 좋습니다. 제출 서류 유형을 클릭해 보시면 개인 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임대차 계약서 사본이라던가 인허가 등 사업을 영위하는 경우에는 허가, 등록, 신고증 사본을, 자금 출처 명세서 같은 경우에는 특정 업종을 영위하는 사람들만 제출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동업자가 있으신 경우에는 동업계약서를 같이 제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인허가가 필요한지 확인하시는 거는 이 버튼을 클릭하셔가지고 하실 수가 있는데요. 코드가 뭔지를 뭐 외우고 계시는 분은 안 계시잖아요. 업종 키워드에다가 놓고 한번 검색을 해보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쇼핑몰 낼 거거든요. 그래서 쇼핑몰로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그러면은 쇼핑몰이라는 키워드가 들어가 있는 업종이 여러 개가 뜹니다. 적용 범위에다가 커서를 갖다 대시면 설명이 조금 더 자세히 나와 있죠. 제가 하려고 하는 거는 쿠팡이라던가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이기 때문에 이 부분 예시 보시면 상품 전자상거래 판매, 오픈마켓 판매자 포함으로 되어 있죠. 그렇게 하면은 인허가 사업 제출 서류 목록에 통신 판매업체의 신고, 제출 서류의 신고증 있죠. 신고증을 같이 제출해야 되는 걸로 보시면 되겠어요. 이렇게 확인을 하시면 되세요. 공동사업이신가요? 동업이시면 예를 체크하시면 되겠고요. 사업장이 타인의 소유인가요? 사무실을 임차해서 하는 경우에는 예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업장 주소가 본인 주민등록 주소지와 동일한가요? 쇼핑몰 같은 경우에는 굳이 사무실을 임차하지 않아도 되잖아요. 집에서 할 거거든요. 예로 하겠습니다. 창업자 멘토링 서비스를 받으시겠어요? 저희가 사업자 등록 신청하고 나면은 마을 세무사랑 상담을 받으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필요하시면 예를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추천하세요?
저도 마을 세무사입니다. <laughs> 신청하세요. 무료로 할 수 있으니까. 그럼 저도 한번 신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통신 판매를 하실 건가요? 네, 맞아요. 저 이거 할 거예요. 국세 관련 우편 사용증서를 그냥 집으로 받겠습니다. 사업 특성 선택사항 안내. 내가 필요한 항목만 채울 수 있도록 서식이 나온다고 합니다. 상호명을 입력해 보겠습니다. 저는 마음속에 담아뒀던 상호명이 있어요. 저 올리브영 할 거예요. <laughs> 올리브영과 비슷하잖아요. 법인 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같은 관할 시군구에 있는 상호명이 동일하면 안 되는데 개인 사업자는 그러한 제한이 없습니다. 자기 자금 저는 백만 원으로 시작하겠어요. 타인 자금은 없고 종업원도 없고 사업장 면적은 저희 집이다 보니까 그냥 삼 점 삼으로 일 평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이 아니어도 괜찮은 거예요?
사실에 맞게 해야 되는데 집 중에 사업장 면적을 얼마로 할 것인가를 구분하기는 조금 어렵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제가 책상만큼 넣었어요. 제 사업장은 그 정도예요. 주소지 이전 시 사업장 소재지 자동 이전 동의하고요. 이렇게 하고 이제 업종 선택을 해볼게요.
사업자 등록 신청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창업감면입니다. 오 년 동안 소득세를 오십 퍼센트에서 이제 백 퍼센트 감면받을 수 있는 제도인데요. 크게는 이제 두 가지로 나뉜다고 보시면 되세요. 만 삼십사 세 이하가 받는 청년 창업 감면이 있고, 수도권 과밀억제 권역 외에서 창업한 일반 창업자. 그러면 여기서 일단 중요한 거는 나이죠. 제가 지금 간당간당하기 때문에 청년 창업 감면을 받으려고 지금 신청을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창업 업종 요건이 있어요. 법에서 정한 업종만 적용받을 수 있는데 광업, 제조업, 건설업, 통신 판매업 등 열여덟 개 업종 중에 하나를 경영하는 경우에만 이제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창업 지역 요건이 있는데 수도권 과밀억제 권역 내에서는 오십 퍼센트, 수도권 과밀억제 권역 외에서는 백 퍼센트 감면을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혹시 사업장 주소지를 옮기셔가지고 사업을 하실 수 있는 분이라고 하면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서울 내에서 하신다? 오십 퍼센트 감면 적용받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수도권 대부분 뭐 의정부도 있고 구리도 있고 인천도 해당해요. 남양주 같은 경우에는 지금 동별로 되어 있죠. 다시 서식으로 와서 업종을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업종 입력 수정이 있죠. 쇼핑몰 여러 개가 떴는데 저는 이 마지막 걸로 선택할 거예요. 여기 구분해 보시면 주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이제 주업종이고요. 더 추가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더 검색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쇼핑몰 중에서도 사입하셔가지고 판매하시는 분들은 오이오일공일 코드를 하시면 되고요. 많이 하시는 것 중에 이제 해외 구매 대행 검색하시면 업종 따라가면 찾기. 와우, 오, 여러 가지가 있죠. 쇼핑몰 관련된 것들이. 예, 그건 없네. 이것도 참고하시면 좋겠어요. 해외 구매 대행이 아니라 해외 직구 대행업으로 했었어야 됐어요. 부업종으로 등록. 이렇게 하면 저는 업종 두 개가 됐죠. 내가 하는 업종들이 다 사업자 등록증 상에 반영되어 있어야 되냐? 그거는 아닙니다. 사업자 등록증 같은 경우에는 개인으로 치면 명함 같은 거잖아요. 나중에 실제로 이제 거래를 하실 때 사업자 등록증을 보여주실 수도 있는데요. 내가 어떤 업종을 하는지 조금 더 보여주고 싶다라고 하시면 추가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개인 사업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업종을 추가하는 게 굉장히 간단합니다. 그래서 혹시 수정되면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업종 코드 같은 경우에는 국세청에서 이제 업무를 하는 데 있어서 분류하는 코드라고 보시면 되고, 등록되어 있지 않다고 해서 뭐 가산세가 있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기억해야 하는 것도 아닙니다. 인허가 사업 여부. 만약 여의신 경우에는 사업자 등록 신청하기 전에 인허가를 먼저 받으셔야 돼요. 현금 영수증 가맹점 가입, 이거는 그냥 하세요. 의무 가맹 대상이 가입을 안 하시는 경우에는 이제 세액 감면 못 받으시거든요. 그래서 이거 반드시 신청하셔야 되겠습니다. 의무 발행 대상자가 아닌 경우에는 안 해도 되겠지만 실제로 이제 사업을 하시면서 현금 영수증을 발행할 일이 있다라고 하면은 지금 하실 때 하는 게 낫겠죠. 웬만하면 다 하세요. 사업자 등록 신청을 할 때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게 두 개 있다 그랬잖아요. 하나는 창업 감면이었고 두 번째가 바로 사업자 유형을 선택하는 겁니다. 일반 과세자로 하시는 경우에는 매출액의 십 퍼센트에서 매입액의 십 퍼센트를 차감해서 이제 부가세를 계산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간이과세자로 하는 경우에는 매출액에다가 업종별 부과율이라고 있는데 그거를 곱한 다음에 십 퍼센트를 곱해서 세금을 계산하게 됩니다. 결론적으로는 간이과세자가 보통 세금이 더 적게 나옵니다.
초기에 인테리어 비용이 든다던가 투자를 하는 비용이 많은 업종 같은 경우에는 일반과세자로 신청을 하시면 매입액이 더 큰 경우에 이제 환급, 그래서 그 경우에는 일반과세자로 신청하시는 것이 유리하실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쇼핑몰이잖아요. 초기에 인테리어라던가 매입 금액이 많이 들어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저는 무조건 간이과세자로 선택을 해서 사업자 등록을 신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장 후 다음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파일을 첨부를 해주시면 되고요. 다음 최종 확인을 하고, 아, 제출 서류 확인하기를 먼저 하래요. 이 서식이 실제로 세무서에 가시면 이제 작성하는 서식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이런 식으로 내가 작성했던 것들이 그 서식 안에 다 들어가 있는 거죠. 그러면 내용 한번 확인하시고 신청서 제출하기 버튼을 누르시면 홈택스로 사업자 등록 신청하는 과정이 끝납니다. 간단하죠? 다만 프린트해서 쓰셔야 됩니다. 실물이 필요하신 경우에는 오프라인으로 가셔야 됩니다.
인근에 있는 세무서 어디든지 가까운 데로 가시면 발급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오프라인으로 오셨을 때 장점이 뭐냐면 잘 체크를 못해서 이 부분은 수정해주세요 라고 담당 공무원께서 말씀하실 수가 있는데요. 그런 확인을 받고 싶다라고 하면은 오프라인으로 오셔서 사업자 등록 신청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꼭 신분증 들고 오시고요. 그리고 전자상거래업 하시는 분들, 쇼핑몰 하시는 분들은 사업자 등록 증이 완료됐다고 해서 사업을 하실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구청 가셔서 통신판매업 신고를 하셔야 됩니다.